13번. 우리 뽑기 하기로 했는데.
그냥 뭐 이렇게
아, 네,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. 노래할래?
그래요.
추첨은 안 해?
아, 네, 별건 아니고 뭐 의뢰하는 거 있잖아요. <laughs> 네, 아이고, 네. 아, 그래서 별건 아니고 저희가 네, 뭐 이렇게 자그마한 거 드리려고 그 각자 번호 하나씩 얘기하면은 그 티켓에 번호 다 있죠. 네네네네. 그래서 제일 노약자, 아니 연장자. 연장자. 아, 노약자도 맞긴 맞네 뭐. 둘 다 맞아요. 사실. 아유. 기분 좋아. 아, 죄송해요. 미안해. 몇 번?
13번?
13번. 오. 처음 걸리신 분은 저희 POP 가방, 오늘 게시한 POP 가방을. 네, 그리고 제일 영한 몇 번?
9번.
9번. 앞에 또 있다. 저희 9번님한테는 저희 테이프를 드리겠습니다. 네, 제일 중간에 있는 저는 몇 번에 13번이지? 9번이지? 33! 33. 네? 안 들려요. 없어요? 없으면 패스?
잃어버렸대요.
아, 진짜요? 33이었어요? 아, 믿겠습니다. 나가실 때 저 잠깐 원해요. 네, 직접 드릴게요, 이따가. 축하드립니다. 네. 네.